문제라고 하는 인간들, 거기에 대해서 언론 하나 보도하지 못한 인간들, 그 인간들이 진실을 보도해달라고 하는 우리 보고 소리가 조금 높다고 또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그럼 법대로 해줍니다. 예. 자, 다음은 우리 이안 방송의 관리자로 있는 어여쁜 여인 아보카도께서 한 발언을 하고 싶다고 종이까지 적어왔습니다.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공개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공개가 됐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5년 전, 그러니까 5년 전에 제목만 바뀐 내용은 아주 획일적인 내용의 기사를 보고 굉장히 의구심이 들어서 우파 유튜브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언론의 내용을 보게 되면은 판단을 할 수가 없었고요. 그러다 보니 아, 이건 아니다. 그리고 아, 뭔가 이상해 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증거가 없는 사람을, 한 나라의 지도자를 그리 쉽게 죄를 뒤집어 씌우면서 가둬버리는 모습에 저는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으며, 저 또한 그런 일을 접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에 정말 분노가 일었습니다. 증거가 없는 그런 기사가 공식적으로 나온 것은 2018년도 11월입니다. 탄핵이 있은 후 2년이 지난 시점이죠. 저는 조선일보가 싫어서 여기 나온 것이 아닙니다. 현 지금 이 소리가 작은 이곳이 진실임을 알리고, 그리고 이곳에 있는 분들과 손을 잡으시길 바라면서 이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곧 깨어날 국민들의 손가락질 받지 마시고 그러니까 언론의 기본인 진실의 소리를 글로 옮기셔서 저희 앞에 나서서 과거의 명예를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홍지수 작가님의 발언으로 마지막 마무리하겠습니다. 거짓의 제국의 진실은 반역입니다. 우리 모두 반역자가 됩시다. 조선일보 관계자 여러분, 저희와 함께 반역자가 돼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